Leaving you when you don't want you.
마지막으로 조건에 맞는 두 분수의 곱을 구하는 유형 한번 볼게요. 여기 수카드가 3개가 나와 있는데요. 우리는 이 카드로 가장 큰 대분수와 가장 작은 대분수를 만들 거예요. 자, 이 내용도 우리 1학기 때 봤었죠. 어떻게 하라고 했었죠? 그렇죠. 무조건 자연수 부분을 봐라. 그래서 자연수 부분에 가장 큰 수 또는 가장 작은 수를 넣어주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남은 분수 부분은요, 진분수여야 되니까 남은 수 중에서 더 큰 수를 분모 자리, 더 작은 수를 분자 자리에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 세 장의 수카드를요, 각각 한 번씩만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대분수와 가장 작은 대분수의 곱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 무엇을 하라고요? 그렇죠. 수의 크기 비교하라고요. 5가 가장 크고요. 다음이 3, 다음이 1이죠. 이 내용 기억하면서 조건에 맞게 분수 만들어 볼게요. 가장 큰 대분수는요. 그렇죠. 자연수 부분에 5를 넣어주고 남은 수 중에서 더 큰 수를 분모 자리, 작은 수를 분자 자리에 써주면 되는 거예요. 가장 작은 대분수는요. 그렇죠. 가장 작은 수를 자연수 부분에 넣고 남은 수 중에서 큰 수를 분모 자리, 더 작은 수를 분자 자리에 넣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이제 두 수의 곱을 구해야죠. 그럼 5와 3분의 1 곱하기 1과 5분의 3 계산할 건데요. 대분수의 곱이니까 가분수로 고쳐줍니다. 자, 3분의 16 곱하기 5분의 8이죠. 자, 여기서 약분이 안 되니까 그냥 곱해줄게요. 15분의 16 곱하기 8은 6, 8은 48, 1, 8은 8인데 4 더해서 128입니다. 15 곱하기 8을 하면 120이니까요. 8과 15분의 8이 정답이 되겠네요. 그래서 8과 15분의 8 이렇게 써주면 되는 것입니다. 조건에 맞게 대분수 만들 때 자연수 부분을 잘 봐준다. 잘 기억하면서요. 자, 비슷한 문제 하나 더 볼게요. 세 장의 수카드를 각각 한 번씩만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대분수와 가장 작은 대분수의 곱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2, 3, 5 나와 있는데 문제 똑같고요. 수카드 숫자도 거의 똑같아요. 가장 큰 수 5고요. 그 다음이 3, 그 다음이 2죠. 자, 이 내용 기억하면서 가장 큰 대분수 만들어 볼게요. 그렇죠. 당연히 가장 큰 수를 자연수 자리에 넣어서 5와 3분의 2가 되는 것이고요. 가장 작은 대분수 만들려면 또 가장 작은 수를 자연수 부분에 넣어서 2와 5분의 3이 되는 것이죠. 자, 대분수끼리의 곱 반드시 가분수로 고쳐라. 그러니까 3분의 17 곱하기 5분의 13.
3 곱하기 5는 15고요. 17 곱하기 13도 계산해 볼게요. 7, 3, 21, 1, 3은 3인데 2 받아올림에서 51, 7, 1은 7, 1, 1은 1 해서 221이네요. 자, 221 이렇게 적어주고요. 자, 다시 한번 나눗셈 해볼게요. 221 나누기 15. 15는 22에 한 번 들어가고요. 빼주면 71. 15는 71에 4번 들어가죠. 계산하면 11이 나머지가 됩니다. 그래서 14와 15분의 11이 되겠고요. 정답은 14와 15분의 11이 됩니다. 라고 써주면 되는 것입니다. 어때요, 여러분? 조건에 맞게 가장 큰 대분수, 가장 작은 대분수 찾는 방법 아주 쉽죠? 그러면 이번에 조금 더 어려운 문제 하나 살펴볼게요. 세 장의 수카드를 각각 한 번씩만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가장 큰 대분수와 두 번째로 큰 대분수의 곱을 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당황하지 말고 선생님과 함께 차근차근 풀어봅시다. 3, 5, 6이 있죠? 가장 큰 수는 6, 다음이 5, 가장 작은 수가 3이에요. 일단 가장 큰 대분수는 그렇죠. 6을 자연수 부분에 넣어서 6과 5분의 3 이렇게 나타낼 수 있는 것이죠. 이제 두 번째로 큰 대분수를 구해야 되는데요. 자, 선생님이 이 유형에서 가장 주의 깊게 봐야 되는 게 뭐라고 했었죠? 그렇죠. 자연수 부분입니다. 자, 가장 작은 자연수 만들 거면 가장 작은 수 자연수 부분에 넣을 거잖아요. 그러면 두 번째로 큰 대분수 만들려면요? 그렇죠. 두 번째로 큰 수를 자연수 부분에 넣어주면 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 수카드가 4개, 5개 더 많았으면 조금 다르게 해결될 수도 있는데요. 이 세 장의 수카드로 만들 수 있는 경우는 세 가지밖에 없어요. 그래서 5와 6분의 3 곱해주면 되는 것이죠. 자, 대분수끼리의 곱셈 가분수로 고쳐서 계산합니다. 곱하기 6분의 33. 6과 33은요, 나누어 떨어지죠. 3, 2는 6, 3, 11은 33 해서 10분의 11 곱하기 33 계산하면 33, 33 해서 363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363 적어주고요. 10 곱하기 36이 360이니까 36과 10분의 3이 되겠습니다. 정답 36과 10분의 3 이렇게 적어주면 되는 것입니다. 자, 조건에 맞게 대분수 만들어주는 문제 나오면요. 가장 주의해서 볼 게 그렇죠. 대분수의 자연수 자리다. 잘 기억해 주세요.